송원TV입니다. 오늘은 충주에 소재한 활옥동굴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활옥동굴은 최근 들어 충주의 또 하나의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난 18일과 19일 충주에 갔을 때 가보지 않았더라면 후회할 뻔했습니다. 당초 활옥동굴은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사전 정보로 동굴이 평평한 수평굴이고 굴 안에서 보트를 탈 수 있다는 정도의 정보를 가지고 갔습니다. 그러나 막상 가보니 볼거리, 즐길거리가 넘쳐났습니다. 동굴인지라 바깥 기온하고는 온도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연중 14도에서 15도를 유지하고 있어 반팔은 추웠습니다. 지혜를 발휘해 긴팔 옷을 준비하고 들어간 게 참 잘했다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활옥동굴을 여행할 때에는 반드시 긴팔 옷을 준비하고 떠났으면 합니다. 활옥동굴은 동굴임에도 전혀 칙칙한 느낌이 없었습니다. 활옥동굴을 걷고 있으면 마치 실외에 있는 것처럼 상쾌하고 쾌적합니다. 이는 동굴이 활석, 활옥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밟거나 자극을 주면 음이온과 원적외선이 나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일반 동굴에서는 걷다 보면 천정에서 기분 나쁘게 물방울이 떨어지는데 충주 활옥동굴은 물이 떨어지지 못하게 천정에 가림막을 설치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요금은 7,000원으로 보트를 탈 경우 10,000원입니다. 그러나 꼭 보트를 타기를 강추합니다. 활옥동굴의 백미는 바로 투명 보트를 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활옥동굴을 제대로 만끽하려면 동굴 지형도를 가지고 들어가기를 권장합니다. 동굴이 미로처럼 얽혀 있어 다 둘러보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나도 동굴을 구경하고 밖으로 나와서 지형도를 보니 가보지 못한 곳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활옥동굴은 길이 57km, 전체 높이는 711m로 활석, 백옥, 백운석을 채광하던 동양 최대 규모의 광산이었습니다. 활옥동굴은 국내 유일의 활석 광산으로 1900년도에 발견되어 1929년부터 본격적으로 개발해 채광을 해오다 1990년대 값싼 중국산 활옥이 생산되면서 폐광하게 되었습니다. 일제 강점기에는 수탈의 대상이 되었으며 해방 후에는 해외에도 수출하는 등 경제 활성화에도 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활옥동굴에는 500마력, 300마력 권양기와 사갱 운반차, 채광장, 광산체험장 등 활옥동굴의 역사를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활석을 캐던 2km 구간의 갱도는 재정비를 거쳐 2019년 다채로운 조형물과 체험, 휴식이 있는 테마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각양각색의 각종 동물과 물고기의 조형물이 발걸음을 붙잡기 일쑤였습니다. 정성을 들여 잘 어울리게 꾸며놓았다는 생각입니다. 동굴 이곳저곳을 둘러보다 보니 1시간 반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활옥 동굴의 하이라이트는 국내 유일의 보트를 탈 수 있는 동굴로 물밑이 훤히 보이는 투명 보트였습니다. 내가 가던 날은 토요일로 20분 정도 기다렸다가 타게 되었습니다. 한 바퀴를 도는데 5분 정도로 동굴에서 보트를 타는 맛이 이색적이었습니다. 오늘은 요즘 충주의 새로운 관광 명소로 떠오르고 있는 활옥 동굴을 여러분과 함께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